야, 나와봐! 다 나와봐! 테스트하게. 야! 유미 내꺼야, 장난감. 일로와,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, 어디가? 야, 이 새끼야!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오늘 해볼 건, 그, 이 노쿨 그라가스, 배치기 무한 그라가스 한번 해볼게요.
이론을 설명하자면 블루를 먹어서 쿨감을 올리고 아이템을 이렇게 가시면 배치기 쿨이 영 점 구 초가 돼요.
한번 보러 가실까요?
야, 탑유미냐, 이거? 야, 탑유미다! 야, 씨발, 내 거 봤나보다. 탑유미다. 야, 그걸 끌어서 못 맞게 하면 어떡해, 이씨. 킬 다 몰아줘야 한다. 킬 양보해. 킬 내 거니까. 아니, 궁 안 썼어! 아니, 왜 궁 안 썼어? 아니, 킬 양보하라니까, 이씨. 야, 사 대 영이야. 게임 서렌 나오겠다. 적당히 해. 야, 적당히 패! 적당히 패라고! 뭐야, 이거 왜 이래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야, 완급 조절이었어. <laughs> 일부러 죽어준 거지. 아, 꺼져! 꺼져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아, 내꺼. 아, 나와! 나와! 템 뽑아와야 돼. 나와, 다! 내가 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배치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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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치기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쿨타임 영 점 일 초! 영 점 일 초! 영 점 일 초! 야, 나와봐, 나와봐, 나와봐! 테스트하게! 야, 나와봐! 다 나와봐! 테스트하게! 야! 유미 내 거야, 장난감. 일로와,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, 어디가? 야, 이 새끼야! 자, 실험할게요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! 야, 된다! 야, 된다, 된다! 야, 나와, 나와, 내가 가지고 놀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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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치기! 배치기, 이 새끼야. 배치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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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나불이 나왔다. 나왔다. 야, 블루 어디 갔어? 아, 블루 왜 너희가 먹었어, 이. 아, 무한 배치기! 야, 분산시켜봐, 분산. 아, 응애가 어서 오고, 애들도 분산시켜봐. 한 놈만 패게. 야, 죽으면 끝나. 어, 실험, 유, 유메타. 야, 죽으면 끝난다니까. 아니, 죽으면 끝난다니까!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 죽으면 끝난다니까! 아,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너 맞을래?
패배.